콜키지로 삼행시 갈게요. 콜.
콜! 콜키지.
키.
나 이거 단어가 너무 어렵잖아. 뭐 프리나 약간 이런 걸로 해서 가면 내가 좀.
아, 아쉽게도 오늘도 실패했습니다.
<laughs>
언젠간 성공할 거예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소믈리에님.
안녕하세요. 어, 콜키지 프리. 와인을 갖고 가서 먹는다. 단순하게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내가 가고자 하는 레스토랑에 내가 좋아하는 와인을 이렇게 가지고 가서 비용을 내고 먹을 때 콜키지, 또는 갖고 갔는데 돈을 안 받는다는 콜키지 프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요즘에 한국에 굉장히 대중화된 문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런 에프앤비 문화가 많이 발달을 하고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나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 한국 어떻게 서울 미식의 도시 아닙니까? 그렇다 보니까 오마카세 문화도 엄청나게 발달했어요. 사실 뭐 일본만큼 더 많은 것 같아요, 오마카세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오마카세 갖고 갔을 때 어울리는 와인을 내가 두 종을 자신 있게 추천해주겠다 이거야. 알겠습니까?
어, 잠깐만요.
네.
시작할게요.
네, 시, 시작! 아, 네. 네, 오늘은 오마카세 갖고 가면 좋을 법한 와인 두 가지를 제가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요즘에 오마카세 가시려고 하는 분들 또 연말연시? 뭐 이렇게 하면 연말 연초에 많이 오마카세 가니까 그때 갖고 가시면 좋은 와인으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와인은 바로 이 파이퍼 하이직 샴페인입니다. 요거 솔직히 개인적으로 제가 샴페인을 너무나 좋아하는데 샴페인 하우스의 엔트리급에서 난 파이퍼 하이직을 가장 선호해. 왜냐면은 이 샴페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고소한 꼬소미를 좋아하는데 이 파이퍼 하이직의 꼬소미가 가장 많이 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파이퍼 하이직을 굉장히 좋아하는 샴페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유명해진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자, 마릴린 먼로 아시죠? 마릴린 먼로가 샤, 사랑했던 샴페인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오마카세에 딱 갔어. 회가 딱 나와. 근데 그때 시작하기 전에 딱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들 마릴린 먼로 아시죠? 네, 압니다. 압니다. 했어요. 네, 여러분들 마릴린 먼로가 제일 사랑했던 샴페인이 파이퍼 하이직 나 딴을 따라 따라봐요. 기가 막힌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오마카세, 특히 뭐 스시집에 갔을 때, 오마카세에 갔을 때 이 샴페인이 해산물에다가 주는 이런 효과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은 버블감과 산도감이 샴페인을, 어, 해산물을 굉장히 쫄깃쫄깃하게 하고 풍미를 확대해 주니까. 자, 두 번째, 플뤼거 독일 리즐링 Trocken 와인입니다. 이 trocken이라는 게 드라이하다는 뜻이고, 독일에서는 와인의 명산지의 화이트 명산지인데 그 중에 최고봉으로 뽑히는 포도 품종이 바로 리즐링이에요. 자, 근데 수많은 화이트 와인들 중에 왜 도대체 이 플뤼거 리즐링을 갖고 왔냐라고 보면은, 리즐링은 미식가들이 가장 사랑하는 포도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 자, 여러분들 좋아하는 음식 하나씩만 얘기해 보십시오.
김치찌개,
김치찌개!
돈가스.
부대찌개! 이 사람들은 소주파야. 안 돼. 아니 도대체 찌개 찌개 찌개가 나오면 오늘 와인 컨텐츠를 하는 우리 채널에서 왜, 왜 찌개, 왜 청국장 얘기해? 왜 하냐고요. 자, 그래도 우리가 촬영하기 위해서 뭐 돼지고기 아니면은 뭐 냉면, 뭐 평양냉면 여러 가지가 있고 정말로 뭐 족발, 보쌈, 김밥 등등 있는데 모든 음식과 잘 어울리는 게 바로 이 리즐링이고, 오마카세 갔을 때 그 식재료의 향과 맛과 풍미를 제대로 올려줄 수 있는 거는 미식가들이 왜 좋아하겠어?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니까 이 리즐링이고, 심지어 플리거는 굉장히 유기농법으로 완전 단련된 Masters of Organic이야. 그래서 이 와인은 추천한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연말연시 내가 왜 이 와인을 준비했냐? 오마카세 연말연시 어울리는 와인이다. 끝!
오! 나날이 백팔십 초가 짧은 느낌이 드는데.
아, 근데 백팔십 도가 영상을 이렇게 보면은 적당하더라고요. 네. 사실 한 백오십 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네, 여러분 연말연시에는 굉장히 술자리도 많고 그 다음에 먹는 것도 많이 먹게 되는 게 연말연시인데, 이만큼의 조금 누구나도 좋아할 법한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과 또는 우리가 한마디 더 썰을 풀고 마실 수 있는 이런 스토리텔링이 있는 샴페인도 얼마나 좋지 않을까. 그리고 연말연시에는 뭐니 뭐니 해도 축하할 자리는 샴페인이고, 어, 여러 가지 음식에다가 취하라 마셔라 부어라 마셔라 할 때는 그래도 꿀떡꿀떡 넘어가는 게 좋지 않습니까? 그럴 땐 이렇게 리즐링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여러분들 연말연시 행복하고 풍요롭게 보내시길 바랍니다.